얘들아 안녕. 나 창원 새댁이다. 얘들아, 너그 다이어트 해봤나? 다이어트 쉽드나? 절대로 안 쉽다잉. 생활 습관 바꾸는 게 보통 일이 아니다 아이가. 근데 이게 간절하면 사람이 변한대. 심지어 간까지 내줄 만큼. 내가 또 하나 이야기 들고 왔다. 한번 들어봐라. 태어나서 한 번도 다이어트를 성공 못한 남자가 있었는데 먹는 건 완전 잘 먹고 운동은 작심삼일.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계속 살만 쭉쭉 찌다가 주변에서 니 살 좀 빼라 이렇게 말해도 그냥 안 들었던 사람이었던 거라. 근데 이 사람이 사랑하는 여인을 만나서 결혼하고 딸도 낳았는데 이 딸이 태어나자마자 중환자실에 가게 된 거라. 병명은 담도 폐쇄증. 수술 2번 해봤는데 아무 소용이 없고 마지막 방법은 간 이식밖에 없었다더라. 검사해보니까 아버지 간이 딱 맞는데 문제는 이 사람이 비만, 건강 수치가 완전 엉망이었던 거라. 그래서 이식이 안 됐다 아이가. 그때부터 남자가 완전 달라졌다더라. 고기, 치킨, 피자 이런 거 싹 끊고 하루에도 몇 시간씩 뛰고 또 뛰고 채소만 먹으면서 무려 3개월 만에 20kg를 감량했다더라. 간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오고 결국 자기 간을 딸에게 내줬다 아이가. 결과 어찌 됐게? 딸은 건강 찾고 남자도 새로운 인생 시작했다 아이가. 이 진짜 이야기다. 믿어도 된다. 근데 이게 그냥 부성애 감동 실화로만 끝날 일이 아니고 예수님도 우리 위해서 하늘 보좌 다 내려놓고 십자가에서 생명까지 내어주셨다 아이가. 우리는 그 은혜로 오늘도 숨쉬고 살아가는 거라. 근데 주님께 우리는 뭘 드리고 있노? 입으로만 주님 사랑합니다 하고 삶은 내 마음대로 살면 안 된다 아이가. 맞지? 그 남자가 딸 위해 모든 습관을 끊었듯이 우리는 예수님 사랑해서 또 죄도 미움도 또 게으름도 끊어야 한다. 사랑은 불가능도 가능케 한다잉. 알았지? 내 기도 한번 해줄게. 주님, 우리도 정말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정말 마음으로만 하지 않고 행동조차도 다 주님만을 위해 살아가게 해주세요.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얘들아 덥다. 조심해라. 안녕.